스윗드오는 지구와 사람 모두의 건강을 위해 자연에서 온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스윗드오 대표 강보라입니다. 저의 가장 사랑하는 가족인 동생이 교통사고를 당했었어요. 그래서 장이 건강하지 못한 동생이 많이 힘들어했고, 그때 먹는 약만 한 번에 스무 알이 넘게 알약을 먹었거든요. 근데 그 알약을 먹어도 해결되지 않은 장 건강을 제가 유학생활에서 마셨던 콤부차에서 동생에게 먹였더니 정말 좋아지고 회복되는 모습을 그때 보았었어요. 이 콤부차를 나중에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려줘야지 해서 만들었던 게 바로 그 계기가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도전한 부분은 발효를 통한 음료를 만들었습니다. 제주 유채꽃 콤부차, 그리고 무궁화꽃 콤부차, 육 년근 파지 인삼을 넣은 콤부차입니다. 저희는 콤부차에 이어서 식물성 대체유를 만들고 있습니다. 식물성 대체유는 기존에 있던 동물성 우유를 대체해서 식물성 재료인 두유, 그리고 식물성 유산균으로 매일 먹을 수 있는 건강한 두유 그릭 요거트입니다. 비건뿐만 아니라 장 건강이 약하신 환자분들도 좋아해 주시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이가 어, 엄마 뱃속에서 가장 먼저 생성되는 기관이 어디인지 아세요? 뇌도 아니고 심장도 아닙니다. 가장 먼저 생성되는 것이 장이에요. 그만큼 장이 엄청 중요한 것이거든요. 장 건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발효 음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발효 음식은 짧게는 이 주, 길게는 몇 년까지도 걸리는 슬로우 푸드입니다. 건강한 음식은 발효 음식이란 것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셜 벤처를 하게 된 건요, 바로 우리 농산물을 활용해서부터입니다. 단순히 못생기고 점이 있어서 뭐 크기가 작다고 농부들이 힘들게 재배하신 농산물들이 삼분의 일이 현지 유통 장소에서 버려지고 있어요. 경제적인 면에서도 그렇지만 무엇보다 농부님들의 가치 있는 농산물이 버려지는 것을 막고 싶었어요. 그래서 버려지는 농산물을 어떻게 하면 소비자들에게 선보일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였습니다. 발효 기술을 통하면 좀 더 가치 있고 좀 더 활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스윗드오의 제품들은 우리 농산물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중에서도 못난이 작은 흠이 있는 것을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발효 기술을 통해서 가치를 입혔고, 그 가치는 소비자들이 더 많이 알아주시고 소비가 되더라고요.
푸드 업사이클은 농산물의 가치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일입니다. 영양학적인 성분은 같은데 단순한 못생김으로 버려지고 낭비되는 일이 없도록 식품에 대한 가치를 올려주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푸드 업사이클입니다. 푸드 업사이클을 하게 되면 물을 절약할 수 있고 그리고 처리하는 소비되는 경제가 아껴지고요. 내가 맛있게 먹는 이 행동 하나로도 탄소 배출이 줄어들고 지구를 살릴 수 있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의 말씀을 참 좋아하는데요. 문화 강국론의 말씀 중에 나 자신이 행복하면 남을 행복하게 한다는 말씀이 있으십니다. 스윗드오가 만든 제품으로 나도 행복하고 남을 행복하게 만들고 싶습니다. 저희 제품을 먹고 아이들이 무럭무럭 자라나서 더욱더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버려지는 자원 낭비가 없어서 지구까지 건강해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